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요즘 핫한 진동 충전 알람 탁상 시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화이트 컬러라 인테리어에도 딱이네. 이 시계는 알람 소리와 함께 진동까지 나니까 아침에 일어나는데 완전 짱 유용해. 백색소음 기능 덕분에 잠 잘 오고 USB-C로 충전도 간편하더라고. 디자인도 깔끔해서 방에 두기만 해도 세련돼 보임. 이거 하나로 아침이 다르니깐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러브심플 전자시계 손목 진동 알람 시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진동 알람 기능이 정말 대박! 아침에 조용히 깨울 수 있어서 옆 사람 방해 없이 일어날 수 있어. 디자인도 심플하고 블랙 컬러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더라고. 가벼운 실리콘 밴드 덕분에 착용감도 훌륭하고 방수 기능 덕분에 땀이나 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. 특히 다양한 알람 설정이 가능해서 일상생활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어. 가격도 너무 착해서 가성비 최고. 이 시계가 필요했던 이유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줘서 정말 만족스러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Yunbaoit 숙제 타이머가 있다는 걸 알고 바로 가져와 봤음. 무지개 색상으로 시각화된 디자인이 너무 귀엽고 다이얼 방식으로 조작이 정말 간편해. 최대 60분까지 설정 가능하고 알람 소리도 조절할 수 있어서 공부할 때 정말 유용해. 아이가 시간을 관리하면서 스스로 집중하는 모습이 너무 좋아. 게다가 주방이나 운동할 때도 활용 가능해서 활용도가 높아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